네, 스파키민입니다. 아유, 뭐 거의 하루 이틀에 한 번씩은 아침에 이렇게 핸드폰 손에 쥔 채로 벽 보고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서 영상 올리네. 아, 염색해갖고 온 머리를 샤워장에서 감는 사람, 아주 정황 증거를 이제 모으고 있는데, 파트 2까지 이야기했죠. 이제 파트 3 이야기할게요. 뭐 이번엔 크게 뭐 말할 내용은 많지 않고, 결국은 사장이 이 회원을 이제 보내라고 했는데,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런 거는 영업방해잖아요. 이거 원래 손해배상 청구해야 하거든요. 손해배상 청구 안 하고, 이거 원래 락스로 안 지워지니까 바닥을 원래 드러내고 막 엄청 타일을 다시 깔고 막 그래야 해요, 원래는. 근데 이거 안 하고 어차피 회원들한테 주지시켰고, 이거 우리가 청소가 좀 부족해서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이 검게 물든 거는 특정 회원이 염색을 해갖고 온 머리를 감아서 이렇게 만든 거다라고 일일이 설명을 했고, 회원들도 알고 있고, 이거 원래 손해배상 청구해야 하는데 안 하는 걸로 하고, 그리고 지금 회원권 기간이 2024년 오는 2024년 4월 17일 수요일이 마지막 날이더라고요. 수요일인가 목요일인가 그날까지만 다니게 하고 그 뒤에 못 다니게 하는 걸로. 원래는 회원권 박탈하고 환불 안 하고 그냥 내쫓는 게 맞아요. 원래는 내쫓는 게 맞는데 왜 바로 안 내쫓았냐? 조금 명분을 더 다지기 위해서요. 우리가 기다리고 나중에 우리가 기다렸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고, 그리고 한두 번 더 정황 증거 잡으려고요. 아, 이게 직접 증거를 잡는 게 불가능하니까 뭘 샤워장에 CCTV를 설치할 수가 있냐. 이거 중범죄거든요. 이거 깜빵 가요. 그렇게 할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또 같은 여성 회원으로부터 사진 찍어달라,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, 뭐 어떻게 이거는 제보하고 정황 증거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지. 아, 그렇습니다. 일단 내일 이제 보내는 걸로 4월 17일 이후에 운동 다니지 않게 하는 걸로 결정했으니까, 아, 참.
왜 이런 개차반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. 나이 먹고. 아마 이제 예상 답변을 한번 그 아줌마 회원이 어떻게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할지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까요? 분명히 이제 제가 그만 다니라고 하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제가 뭐 어쨌는데 그러세요? 저 염색 안 했어요. 만약에 정황 증거 내밀면, 아, 그거 그냥 저 뜨거운 물로 이렇게 해서 흘려 보내려고 한 거예요. 이렇게 이야기하겠지. 그 바닥에 이거 검게 묻은 거는 제가 한 거라는 증거 있어요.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저는 집에서 생활하는 게 아니고 샤워 시설이 없는 곳에서 생활한다고 뭐 이렇게 등등을 이야기하겠죠. 그러고 다 좆까고 그 염색을 아예 안 했다고는 말 못할 거예요. 아마 이렇게 그 스무고개 하다 보면은 염색을 해갖고 온 건 맞는데 이 이야기 분명 나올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정도로 막 이렇게 소시오 사이코패스까지는 아니니까 분명히 인정하는 걸로 갈 거고, 인정하는 순간 그거 저기 무조건 박탈이지. 뭐 회원권 박탈이지. 박탈도 아니야. 어차피 이제 회원권 끝날 때 이야기 할 거니까 빼도 박도 못 하는 거지. 여기 발 못 붙이게 할 거고, 한 번 더 오면은 영업방해를 신고할 거니까 못 오게 할 거예요. 그리고 이거 얘기했나요? 이 얘기를 제가 영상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, 이 회원이, 이 A라는 아줌마 회원이 예전에도 좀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어요. 어떤 그 아주머니 회원하고 그 여자 탈의실 안에서 야, 이 씨발년아 하면서 엄청 큰 소리로, 그 아줌마 목소리로, 내가 밖에 업무 보고 있는 내가 깜짝 놀랄 정도로 큰 소리로 막 싸운 적이 있는데, 원래 회원한테 욕하면 이거 바로 퇴실이거든요. 근데 이걸 내가 지금 팀장 말고 예전에 그만뒀던 팀장 그 사람한테 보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내쫓았더라고. 내쫓았어야 했어 그때. 이거 되게 오래전 일이에요. 한 4, 5년도 더 됐을 거예요. 코로나 이전, 한참 이전의 일이니까. 그리고 이 씨발년아라고 그 이야기를 들은 당사자는 우리한테 자기 욕 먹었어요 뭐 이런 얘기도 안 하더라고. 이런 일에 대해서 언급도 안 하고 그 당시 그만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저는. 욕을 먹은 사람이 이야기를 안 한다. 이게 뭘까요? 그러니까 뭐 책 잡힐 일을 한 것일 수도 있고, 뭐 이거 얘기했었나 모르겠네요. 기억이 안 나는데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일이 있었고, 이거 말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일을 저지른 사람은 또 뭘 저지르더라고 보통. 결국은 분위기를 흐려서 그만두든지 내 쫓김 당하든지 그렇더라고요. 아우, 이 진짜 그지 같은 아줌마. 내가 모를 거라고 생각했나. 그러니까 내가 뭐 병신인 줄 아나 봐. 그러니까 아무래도 남성이니까 거기 들어가서 일일이 못 볼 거라고 생각했나 봐. 아니, 내가 아침에 출근하면 여자 탈의실 들어가서 청소하는 걸 몰라? 근데 그때만 들어가고 말 거라고 생각을 하나? 바닥이 시커먼데 그거를 사장하고 여기 직원이 가만히 있겠냐고. 그걸 보고 어떻게든 잡으려고 하겠지. 어차피 CCTV 설치 못하고 남성이니까 자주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그렇게 보고 그딴 짓을 한 거야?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제 그만 못 다니게 하는 걸로 하고 진행할 거니까. 모르죠. 또 사장이 또 이거 그냥 다니게 하라고, 사과받고 다니게 하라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뭐 이렇게 나오면 이제 병신 사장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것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파트 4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마 4월 달쯤에 얘기 아니면 뭐 또 정황 증거 이런 거 발견되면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이따가 데드스페이스 리메이크 불가능 난이도 챕터 5 생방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